안녕하세요. 천혜영의 요리TV입니다. 오늘은요, 여름에 우리 보양식으로 먹는 삼계탕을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. 삼계탕은요, 이제 보통 우리가 배를 잘라서 그 속에 모든 걸 집어넣는데요. 저는 그런 방법으로 안 하고 아주 쉽고 간편하게 할 수 있는 방법으로 해보겠습니다. 삼계탕을 끓일 때는 이 황기로 먼저 물을 끓여주는 게 좋아요. 황기를 먼저 불 위에 올려 두겠습니다. 이 푹 끓인 물로 삼계탕을 합니다. 물을 3리터 정도 부어 갖고요, 황기를 먼저 넣어 갖고 푹 끓여 줍니다. 이거 닭이랑 처음부터 같이 넣으면은요, 황기가 닭 익을 때까지 이 물이 크게 안 우러나요. 그래서 이 황기를 먼저 우려 줍니다. 이제요, 황기가 어느 정도 우려놨거든요. 많이 우러났어요. 이렇게 우려놨는 물에다가 닭을 넣습니다. 처음부터 닭이랑 같이 넣으면은요, 황기는 우러나지도 않고 닭만 먼저 익어버리거든요. 그러면 크게 맛이 좀 떨어지는 것 같더라고요. 잘 씻은 닭을 넣는데요. 어차피 먹는 거는 요 닭다리를 위주로 먹고, 요 닭 가슴살 부위는 초계탕 해서 먹으면 참 맛있습니다. 닭과 이제 대추를 먼저 넣습니다. 이렇게 좀 푹 한 소끔 끓이고 나면은 인삼이랑 마늘은 좀 나중에 넣습니다. 닭을 넣어서 한 15분에서 20분 정도 끓이면 한 8, 90% 다 익은 상태거든요. 이때 인삼이랑 마늘랑 넣고요. 소금으로 약간 간을 합니다. 다시다가 조금 들어가면은요, 훨씬 감칠맛이 나요. 다시다 조금만 넣겠습니다. 닭에 혹시나 잡내가 날까 싶어 가지고 요 맛술을 한 스푼 넣습니다. 그리고 찹쌀을 한 컵 반 하고 녹두가 한 수저팩 들어갔거든요. 요거를 보자기에 였습니다. 보자기 넣어 갖고 같이 끓일 겁니다. 찹쌀 불린 거를 보자기 넣어서 꼭 짜매 줍니다. 보자기 삶는 쌀을요, 여기다 같이 넣습니다. 닭 배 속에다가 집어넣으면 잘 익지도 않고 그렇거든요. 요렇게 해보세요. 참 쉽고 맛있게 잘 됩니다. 이렇게 해서요, 쌀이 익을 동안 한 10분만 더 끓여주면 됩니다. 이제 완성이 되었습니다.
보자기에 담았던 밥은 이렇게 됐고요. 이제 고기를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. 어차피 이 가슴살 이런 거는 잘 안 먹게 되거든요. 이런 거는 초계탕 해서 드시고요. 닭다리살만 담아 보겠습니다. 찰밥은 이렇게 옆에다가 이렇게 놓으면 되거든요. 이렇게 해서요, 간단하고 쉬우면서도 맛있는 삼계탕을 완성하였습니다. 여러분들께서도요, 닭 속에 쌀을 넣고 뭐 대추를 넣고 이렇게 하면 번잡스럽고 힘드니까요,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. 간단하면서도 쉽게 할 수 있습니다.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